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그 코햄 그 전지가위입니다. 여기 25mm 그 전동 전지가위인데요. 오늘은 요거 제품 구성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박스가 일단 이렇게 공구 박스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열어보시면 이렇게 25mm 전지가위라고 사용하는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전동가위 본체, 그리고 요 배터리 3개, 하나, 둘, 3개고, 이렇게 또 충전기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제품의 그 특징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 충전기입니다. 충전기를 가지고 세 개의 배터리를 동시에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방법은요. 요 충전기에 보면은 이렇게 그 잭이 있습니다. 충전할 수 있는 잭. 이렇게 잭을 연결합니다. 한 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두 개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또 세 개 구멍에다가 삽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꼭 과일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세 개가 됐죠. 그죠? 이 세 개를 가지고 또 보면은 여기 처음에 받아보시면은 이상하게 생겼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가 있는데, 요 안에 또 전용 아답터, 충전용 그 아답터, 일명 돼지코라 하죠. 그죠? 여기 있습니다. 요 결 따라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의 용량은 보면은 그 한번 충전해 갖고 3시간에서 4시간 개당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3개이기 때문에 한 개씩 3개씩 3시간씩 잡더라도 9시간 이상 충분히 작업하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보면은 이렇게 또 공구 보면은 이렇게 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계속 회전하기 때문에 기어류가 닳겠죠, 그죠? 예, 오일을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오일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눌러 가지고 이렇게 쭉 짜 넣으시면은 기기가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보면은 이 스패너 하고 렌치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그 사용하다가 이렇게 날 같은 걸, 날을 이제 오래되면은 파손되면은 교체하는 하라고 이렇게 공구가 들어가 있고요. 교체하는 방법은 요 사용 설명서에 다 담겨 있습니다. 예, 그럼 날은 다음에 이제 오래돼 가지고 못 쓰게 될 경우에는 별도로, 예, 작동하는 방법입니다. 요 본체에다가 배터리를 <laughs> 연결합니다. 이렇게 결 따라 가지고 충전하시고 집어넣으시고 이 빨간 버튼을 꾹 누릅니다. 예, 불 들어오죠, 그죠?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소리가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럴 때 방아쇠를 두 번 연속으로, 예, 하면 입이 벌려집니다. 그 상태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작동하시고, 끄실 때는 보면은 이렇게 누르죠. 예, 소리가 납니다. 꾹 소리 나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전기도 마찬가지로 꾹 눌러가 끄시고 배터리를 분해해 놓으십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가 이제 이 제품의 그 생명이라고 <clears throat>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쓰시고 그냥 두지 마시고 세 개를 충전해 갖고 보관하시면은 훨씬 배터리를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매뉴얼에 보면은 뭐 교체하는 방법이라든지 사용하는 방법, 주의사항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매뉴얼대로 하시면은 사용하는데 아주 큰 무리 없이 작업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